안녕하십니까. 요양원 개원 컨설팅입니다. 이번 강의는 부동산 실버사업 CEO 30대 시작이 책을 통해서 강의하겠습니다. 이 책은 노인 인구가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요즘이잖아요. 가장 유망한 사업인 요양원에 대해서 전반적인 이해와 궁금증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우리가 제일 궁금해하는 사업성 분석, 다시 말해서 돈을 얼마나 많이 벌 수 있느냐. 사실 이게 되게 궁금하잖아요. 어떻게 접근하는지 구체적으로 기술하겠습니다. 책 순서대로 차근차근 요약해서 강의해 드리겠습니다. 이 책은 공저로 되어 있습니다. 지은이 편동광과 김우섭. 편동광은 제가 편동광입니다. 건국대학교 부동산학과 학사, 석사, 박사과정 수료했고요. 시행회사는 리얼리티 대표이사, 그 다음에 개원 컨설팅, 그리니 요양 컨설팅 대표로 있습니다. 지은이 김우섭은 고려대학교 건축공학과 졸업했고요. 이랜드 건설 기획팀 및 현대캐피탈 인프라서비스, 케이타립처 자산운용팀장을 역임했습니다. 인덱스, 목차를 보시면은 총 10개의 목차를 구성했습니다. 고령사회 부동산 유망사업, 부동산 실버사업이란 구체적인 부동산 실버사업 뭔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노인복지시설의 규모, 그리고 시설의 기준, 요 네 가지를 기본적으로 보고 난 이후에 사업성 분석을 더 할 텐데요. 사업성 분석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공생, 공생이라면 공동생활 가정이죠. 그 다음에 시설, 크게 두 가지 구분됩니다. 구분에 대해서는 자세히 더 강의에 대해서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요양원을 하시려면 부동산을 알아야 됩니다. 부동산 검토를 해야 되겠죠. 그럼 부동산 검토를 하고 난 이후에 부동산 물건 분석을 어떻게 하는지 보고요. 그리고 난 이후에 요양원 개원 그리고 홍보에서 다룰 거고, 요양원을 하기 위해서는 사회복지사 자격증이 필요합니다. 자격증에 대해서 총 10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상단에 보시면은 너싱홈으로 되어 있죠. 너싱홈.
너싱홈도 요양원 일종입니다. Nurse, 간호, 그게 nursing, 간호해주는 홈, 집 해서 우리가 이제 실버타운 있잖아요. 보통 그 실버타운에 nursing home이 많습니다. 간호 서비스까지 같이 해주는 거죠. 자, 그러면 강의 들어가 구체적으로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우선은 1강의 고령사회의 부동산 유망사업에서 우리가 부동산의 유망사업은 부동산을 아무거나 해서 되는 것이 아니고요. 부동산은 크게 세 축이 맞아 떨어져야 됩니다. 아무거나 다 한다면 누구나 다 부자 돼서 부동산 부자 되겠죠. 그 부동산 부자 따라잡기 줄이면 부부따가 되는 거죠. 부부따 클럽. 여러분도 부동산 부자 따라잡으려면 부부따 클럽에 가입해야 됩니다. 우리 세 축은 upside potential, proptech, 컨텐츠 이 세 가지가 맞아야 됩니다. Upside potential은 업종의 시장 잠재력입니다. 내가 하고자 하는 부동산의 그 업종이 시장 잠재력이 뛰어나야 됩니다. 우리가 시장 잠재력이 자꾸 낙후되는, 예를 들어서 요즘 출산율이 되게 낮잖아요. 근데 출산율이 낮은데 의사가 전문의를 뭘 할 것이냐, 사실 산부인과 하게 되면은 되게 힘듭니다. 출산율이 자꾸 낮아지다 보니까 우리가 산모를 많이 데려오는 많지가 않기 때문에 그 업종이 자꾸 낙후되게 돼 있습니다. 근데 요양원 같은 건 어떻게 돼요? 인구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겠죠. 그래서 시장 잠재력이 향후 무궁무진합니다. 그래서 업종의 시장 잠재력이 필요합니다. 컨텐츠는 건물을 사용하고 활용하는 사업체, 임차인의 비즈니스라고 하죠. 그걸 컨텐츠의 내용물을 하는데요. 우리가 임차인 비즈니스로 그 건물에 우리가 빌딩을 하나 가지고 있다면은 그 컨텐츠가 제대로 구성되어야 됩니다. 아니면은 예를 들어서 빌딩이 하나 있는데 부동산이 중개업소가 잘 된다고 해서 중개업소만 완전히 들어오게 된다면은 그 건물이 가치가 없겠죠. 은행도 들어와야 되고, 그리고 물론 부동산 중개업소도 있어야 되고, 우리가 한밤중에 건물 제일 환하게 하려면 제일 필요한 게 편의점이죠. 편의점도 들어와야 되고, 그 인근에 소비자들이 잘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컨텐츠. 물론 그 컨텐츠는 아무거나 되는 게 아니고요. 가장 임차 월세가 많은 그런 걸 구성을 해야 되는 겁니다. 서로 상생할 수 있는 구성, 그걸 컨텐츠를 하고요. PropTech, 쉽게 말하자면은 관리가 요즘은 과학적으로 돼야 돼요. PropTech라면은 플랫폼의 집중력입니다. PropTech and property and PropTech는 property and technology. 부동산 관리 업무의 첨단 DB 관리 기술 및 인공지능을 접목한 시스템이라 되어 있습니다. 요즘은 큰 빌딩들은 전부 PropTech 이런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upside potential, PropTech, 컨텐츠 이 세 가지가 빌딩이 잘 구성돼야 여러분 부동산으로서 큰 빌딩으로서 가치가 있습니다. 이 내용을 잘 알아야 우리가 부동산을 향후 매입할 때 아, 이거는 괜찮겠다. 우리는 요양원 하면서 우리는 조그마한 거, 안 그러면 중규모의 부동산만 매입한다 생각하시는데, 매입하고 난 뒤에 그 건물이 살아나야 내 부동산 가치도 올라갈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나는 전체 빌딩은 필요 없어. 요양원만 보면 되는데 왜 이것 봐야 됩니까? 라고 하신 분은 아닙니다. 세 가지 전체가 구성되어 있는지를 보셔야만이 향후 내가 건물을 매입할 때 내 요양원도 부동산도 같이 가치가 올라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미래 성장 사업에 올라타라. 우리나라 인구는 고령사회로, 우리가 고령화 사회가 있고 고령사회가 있습니다. 흔히 최근에는 고령화 사회 이 기에 못이 바뀌었습니다. 아닙니다. 고령화 사회에서 고령사회로 넘어갔습니다. 고령사회로 65세 이상 인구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요양시설의 수요는 폭발적으로 늘어납니다. 그래서 요양원 사업은 미래 성장 사업입니다. 여러분들이 아주 훌륭한 재능을 갖고 있다면 미래 성장 사업에 올라타지 않아도 됩니다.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정년퇴직하고 난 이후에 내가 요양원 사업을 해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신 분은 미래 성장 사업에 올라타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우리가 인구를 한번 보겠습니다. 2000년도부터 2020년, 원래 이제 2020년도죠. 2020년, 2026년까지 통계청에서 발표한 게 있습니다. 2000년도에는 65세 이상이 7.3%입니다. 근데 2020년도에는 15.7%입니다. 많이 늘어났죠. 한 20년 만에 배로 늘어났네요. 그럼 2060년도는 향후 40년 후에는 노인 인구가 41%입니다. 폭발적이네요.
연령 계층별 인구 구성비를 보면은 1960년부터 2067년까지 통계청 자료입니다. 우리가 65세 이상이 69년도부터 비중이 엄청나게 늘어나는 게 보이죠? 그리고 15세에서 64세 인구가 많이 줄어드네요. 경제활동 인구가 많이 커져야 우리나라가 청년층이 많아져야 젊고 강한 나라가 될 텐데 노인 인구가 자꾸 많아집니다. 그러면 출산율 한번 볼까요? 0세 14세. 아유, 큰일 났네요. 우리나라가 점점점 뭐 세계 최저죠. 출산율이 점점 낮아지고 있습니다. 2020년 65세 이상 인구는 전체 인구 15.7%를 차지하고 2067년도에는 46.5%가 전망되어 2020년 대비 약 3배로 증가합니다. 노인 인구가 급속히 증가하는 현실점에서 가장 유망한 사업이 뭘까요? 바로 요양원 사업입니다. 요양원 사업에 올라타시기 바랍니다. 요양원 사업은 불황이 없고 가장 유망한 사업입니다. 이렇게 좋은 사업이 있는데 대부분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책을 집필하게 된 동기도 정말 좋은 사업이고 수익도 괜찮은데 제대로 된 책이 없더라고요. 뭐 책을 보시기 전에 제 강의를 한번 듣고 책 보시면 훨씬 더 잘 들어올 겁니다. 요약을 해드리겠습니다. Upside potential, 방향성, PropTech, 플랫폼, 컨텐츠, 임차인 비즈니스. 부동산을 보려면은 이 세 가지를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Upside potential, PropTech, 컨텐츠. 이 세 가지가 있어야 부동산 보는 눈이 확 다릅니다. 요양시설에 대한 수요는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요양원 사업은 미래 성장 사업입니다. 이상으로서 고령사의 부동산 유망사업, 요양원 사업에 대해서 기초적인 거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구독은 꼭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전체 강의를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